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삼 층 야외 주차장에서 촬영하게 되는데요. 아, 여기 낮에 상주해본 딜러들, 뭐 사무장님들이 많아갖고 창피해갖고 지금 이제 여섯 시가 넘으면 직원들이 이제 퇴근을 하기 때문에 퇴근들 하고 난 시간에 지금 촬영하게 됐어요. 그래서 조금 약간 화면상에 어두울 수 있는데 더 늦기 전에 제가 한번 이 차량 이제 촬영해 보려고 지금 나왔고요. 자, 오늘 이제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이제 카니발이 필요하시고 이제 그러신 분들인데 저렴한 차량을 차, 찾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천팔 년에 등록한 이천구 년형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십칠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하였고요. 프론트 케이스 쪽 살짝 미세 누유 있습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 매번 말씀드리지만 누유 없다, 있다. 자, 연식과 세월, 주행거리가 있다 보니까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게 고, 고치게 되면 비용이 또 많이 올라가고 해서 이거는 이제 그 누유가 심한 게 아니고 묻은 정도예요. 그래갖고 제가 세척은 해놨는데, 그래서 이제 타시다 보시면 이제 이제 심해지면 이제 누유가 현상이 이르는데 심한 정도는 아닙니다. 살짝 묻은 정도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수리하지 않았어요. 왜냐, 이 차량 오늘 소개시켜드릴 가성비가 좋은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가 꼭 필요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또 이게 제가 이제 내비를 이제 매립을 하려고 했는데 이 제가 이 꼭 차 필요하신 분들에게 이제 판매할 거라고 하시니까 여기 이제 저희 거래하는 이제 썬팅집 사장님이 이제 오디오 같이 하시는데 내비하고 같이 하시는데 여기에다가 무려 육십만 원에 판매하는 <laughs> 안드로이드 텐을 넣어주셨어요. 꼭 차 필요하신 분 타시라고. 저는 이제 제가 내비를 이제 하게 되면 지금 제, 저는 그 금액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만 이제 제가 비용을 드렸는데 그분은 이제 대래 보태주셔갖고 꼭 필요하신 분들 차량 판매하라고까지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갖고 이 차량 꼭 절, 정말 필요하신 분들께 그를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터 보실게요. 그 지금 세월의 무색하게 근데 최대한 제가 이 차를 깨끗하게 해놨어요. 근데 너무 저기 하면 상품화 비용이 많이 들면 차가 이제 금액적인 부분도 부담스럽고 해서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한 효과를 낼 수 있게 일단 차량을 만들어 놨거든요. 지금 라이트도 약간의 세월 흔적이 있어요. 근데 최대한 요거는 백화현상 정도는 심하진 않고, 뭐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 아, 이게 삼백만 원대 차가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나, 그 정도는 자신 있어요. 그 정도는 오셔서 차를 보시면 그런 상태는 좋습니다. 지금 깨끗하죠. 그래서 제가 솔직히 이런 데는 살짝 이렇게 붓터치는 했어요. 솔직히 이걸 전부 다 도색을 하게 되면 비용이 너무 많이 들면 차를 이제 이걸 내수하기가 어려워요. 금액적인 부분이 많이 올라가서.
어, 타이어 트레드는 약 이십 퍼센트, 이십 몇 프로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고, 좀 다시 다 가, 가, 갈아야 돼요. 그리고 휠 스크래치는 이렇게 살짝 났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하단부도 여기 아래쪽 여기 살짝 스턴트나 이거 뭘 묻은 것 같은데 약간 요거는 그냥 붓터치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깨끗하죠. 지금 금액이 삼백만 원짜리 차인데 굉장히 깨끗해. 삼백 초반인데, 자, 보시면 뒤 휠 상태도 굉장히 좋죠. 어, 뒤에는 타이어 트레드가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자, 이 그랜드 카니발입니다. 그랜드 카니발 이제 지엑스 모델인데, 자, 뒤에도 깨끗하죠. 지금 후방 감지기까지 달려 있고, 자, 깨끗합니다. 지금 차량 깨끗하게 만들어 놨어요. 어, 유압에서는 조금 소리 나네요. 요거는, 요거는 유압 바꾸시면 돼요. 요거 얼마 안 해요. 제가 오시면 이거 도움드리도록 할게요. 요거, 제가 요거는 해, 좀 해드릴게요. 유압이 좀 약, 사용하는 사용은 없는데 소리가 나갖고, 요거는 필요하시면 제가 교환해 드릴게요. 요거는 해서 이거 썬팅을 제가 전부 다 다시 했어요. 새 걸로. 이 기스가 다 나갖고 다 했어요. 그리고 자, 아마 이 삼백만 원대 차를 찾으신 분들이 보시면, 다른 단지 가서 차를 보시면 이렇게 더러운 차는 없습니다. 대부분 더럽습니다. 왜냐? 그 딜러들도 가공비 이런 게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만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 차량은 제가 아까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정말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께 타시라고 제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 차량도 권팀장 실내 클린까지 다 해놨어요. 안에. 자, 삼백 초반에 <laughs> 판매할 차를 실내 클린까지 해놨어요. 그리고 이따 안에 보시면 더 놀라실 거예요. 자, 요렇게 보시면 판넬 같은 거 이렇게 스크래치 좀 났다는 점 보이시죠? 이렇게 스크래치는 났어요. 근데 뭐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는 뭐 큰 의미가 없어요, 이런 차량들은. 근데 지금 썬팅도 새 걸로 다 깨끗하게 해놨어요. 원래 다 이게 막 엠보싱 돼 갖고 그런데 제가 깨끗이 해놨고요. 자, 보십시오. 차가 전반적으로 자, 금액 대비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 정도면 진짜 어디 가서 이런 차 만나보실 수 없고요. 자, 뒤 휠 상태도 좋고 타이어 트레드도 절반 정도 남았고요. 자, 저기 하시면은 타이어를 앞으로 위치를 교환해서 타세요. 그러면 같이 더 오래 타실 수 있어요, 이 차량은. 자, 깨끗하죠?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하고요. 자, 아, 여기는 있어요. 여기 여기 붓터치 했어요, 제가. 이거 여기하고 여기는 붓터치 있고요. 근데 굉장히 깨끗해요. 이 안에 보시면 놀랄 겁니다. 제가 왜 놀랐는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자, 썬팅도 여기도 다시 전부 다 한 거예요. 자, 접이식 백미러, 윈도우 스위치까지. 자, 이렇게 핸들, 이제 계, 계기판 밟고 차량 이제 등, 실내 하고, 자, 보십시오. 자, 이 시트 실내 클린 했어요. 근데 요런 거는 그냥 감안하고 타세요. 뭐 크게 저기 하지 않으니까. 근데 실내 클린은 해놨어요. 왜냐? 차가 요런 게 뭐 흔적은 있을지 모르도 그래도 깨끗이 타는 게 맞다고 보기 때문에 제가 이거 여기도 지금 실내 클린 사장님이 하다가 하는 데까지 해드린 거예요. 근데 더 이상은 좀 하기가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등, 등은 잘 들어오죠. 그리고 이렇게 여기도 가죽 사용감은 살짝 있습니다. 여기는 좀 사용이 있어서 아니면 핸들카바 하나 끼고 쓰시면 돼요. 어차피 이 차량 이제 핸들 열선이 없기 때문에 그 점 이제 말씀드리고요. 자, 근데 뭐 크게 뭐 엔진 부조 위험 이런 거 떨림이 없으니까, 자, 주행거리 보시면 십칠만 팔천육백오십일 킬로미터. 자, 보이시죠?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 차의 사체예요. <laughs> 왜냐? 안드로이드 텐 육십만 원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내비게이션 사장님이 판매하고 계시는데 육십만 원. 근데 제가 이거를 그 직원이 이거, 이거 할 줄 아는 직원이 그때 이제 코로나가 걸려갖고 제가 사용설명서 전달을 못 받았어요. 이거 하는 거를. 근데 핸드폰 블루투스 해갖고 핫스팟을 연결하면 차에서 유튜버로 내비부터 해갖고 음악 다 보실 수 있대요. 자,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십 인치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자, 이렇게 보시죠. 아, 음악도 좋고. 자, 이런, 이런 게 원래 보면 차 뭐 한 이천만 원짜리 차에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Dreamsa, Dreamsa car radio and dash dash cam are rich in models and equipped with complete equipment and strive to create a rich car, intelligent life for every car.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어요. 지금 음악도 잘 들, 지금 잘 나오죠. 스피커도. 자, 이렇습니다. 그리고 제 에어컨 히터하고 이게 수동 에어컨인데 열선도 제가 테스트 다 해봤어요. 양쪽으로 있는데 에어컨도 잘 나오고 있고요. 자, 뭐 다른 큰 옵션은 없어요. 요거 이제 십일 인승인데 요거는 요쪽 접으시면 요게 이렇게 아래가 내려가요.
Dreamsa has local storage and services in Spain, Poland, Russia, and Korea.
요게. 그리고 다시 방향 여기 안에 사용 설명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Spain and Poland can serve Europe. In the future, we will establish more service centers around the world.
자, 그리고 시트 이렇게 깨끗하죠. 실내 클리닝 해놔갖고. 자, 지금 이제 제가 껐어요. 너무 시끄러워 갖고 지금 음악 때문에 이거. 자, 후방, 후방 카메라 보세요. 엄청 크죠 지금. 지금 굉장히 크죠. 자신 있고요. 자, 오시면은 요거는 업체화해서 사용 설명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이제 가성비가 좋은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오셔서 한번 시운전 해보시고, 자, 이렇게 수동이에요. 에어컨 여기 오토 슬라이딩도 넣고요. 자, 요렇게 오셔서 제가 영상은 요렇게 하니까 차량 실내 클리닝하고 썬팅 전부 다 해놨어요. 그러니까는 부담 없는 차량을 찾으신 분들에게 한번 추천드리고요. 자, 굉장히 좋습니다. 자, 하, 이게 너무 진짜 제 차에다 달고 싶을 정도로 아주 좋은 안드로이드 텐입니다. 자, 차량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하니까요. 오셔서 시운전도 해보시고 차량 한번 안드로이드 텐도 한번 설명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기아의 카니발이었습니다. 자, 저와 함께 이 차량 이제 제가 지금 꼼꼼하게 못 보여드렸어요. 왜냐하면 또 이 차량을 보시면 낮에 보시면 좀 더 환하게 잘 볼 수 있고요. 안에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가격이 저렴하지만 그래도 실내 클리닝하고 썬팅, 전면 썬팅까지 다 해서 전면하고 외쪽 뒤쪽까지 다 해놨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안드로이드 텐, 이 육십만 원이에요. 딜러들한테 파는 가격이 육십만 원짜리인데 그걸 넣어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 차량이 이제 시세가 이제 그 정도 됐는데 이 정도 됩니다. 오늘 이제 판매 가격 제가 말씀드릴 건데 삼백삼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삼십만 원. 삼백삼십만 원인데, 자, 제가 말씀 방금 드린 게 뭐냐면 썬팅하고 전면 썬팅 다 하고 이것만 벌써 부대 비용이 제가 얼마 들어갔냐면 그 내비만 해도 벌써 팔십만 원 돈 이상 들어갔습니다. 팔십만 원. 내비하고 이제 그 안드로이드 텐하고 썬팅하고만 해다. 그러다 또 실내 클린까지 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깨끗하게 저렴하다고 저, 저는 이렇게 차 깨끗하게 판매하는 게 제 원칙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차량도 실내 클린을 해놨기 때문에 꼭 정말 이 차량은 필요하신 분께서 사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촬영하게 됐고요. 자, 이 차량 이제 제가 가격 삼백삼십만 원 말씀드렸고요. 서두에 아까 주행거리하고 제가 이제 일단은 그 차량에 대한 스펙은 다 말씀드렸는데, 자, 정말 꼭 필요하신 분이 사가셔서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